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요 컨테이너인데, 예.
네.
그 내비째로 오니까요, 단팽리 마을회관 지나가지고 좁은 데로요, 간판 있는 데로 들어오라는데.
아, 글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백하셔가지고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작업하거든요.
예, 예, 아,
삼거리 거기 좁은 거 가기 전에 마을회관 거기서 좌회전하시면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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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거기다가 차 대놓으시면은 거기서 작업해요.
에, 강곡 시내로 가리키네요. 강곡 시내로 가리켜갖고 어디 좁은 데로 가는 모양인데, 여기서 우회전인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대학길 방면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주차를 이래 시켜 놓으니까 옛날 구길이 모양인데, 여기가 옛날 구길. 저 봉고차 나오는데 절로 꺾으라는 모양인데, 음, 봉고차 나온 대로 절로 꺾으라는 모양인데, 이빠이 돌리면은 꺾어지기는 꺾어지겠다마는 차 보내주고 실내 백미러지. 아, 아, 됐네요. 됐어요. 극동대학교가 있으니까 이 시골에 다 자취방 있음, 월세방 있음, 막 간판 걸어놨네. 와, 높이 이거 전기선 신경 쓰이네 이거. 아, 단팽이리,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단팽이리 마을회관. 우회전 한 데가 없는데. 아, 저 앞에서 우회전인가?
큰 길 가기 전에 우회전해라는데. 아, 저 간판이 있네. 저기 간판이, 작은 간판이 저 있네. 절로 차가 어떻게 들어가노? 이, 이 간판이 이렇게 써놨는데. 아이고, 요, 요, 이게 간판인데, 요, 요로 차가 어찌 들어가노? 여긴 차가 못 들어가는데. 전화를 해야 되겠구만. 차를 대놓고 전화를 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예. 그래서 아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요 컨테이너인데, 예.
네.
그 내비대로 오니까요, 단팽리 마을회관 지나가지고 좁은 데로요, 간판 있는 데로 들어오라는데.
아, 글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백하셔가지고, 제 버스 정류장에서 작업하거든요.
예, 예. 아,
삼거리, 거기 좁은 거 가기 전에 마을회관 거기서 좌회전 하시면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예, 예,
네, 거기다가 차 대놓으시면은 거기서 작업해요.
예. 아, 그러면 차를 저 상거리에서 돌려갖고 가도 됩니까? 아, 그 안에 들어가니까 어차피 돌리는 게 마찬가지네, 그죠?
네, 네, 삼거리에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꽁지를 예, 대놓으시면은 거기서 작업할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단팽리 그 마을회관 거기서 좌회전 해라, 이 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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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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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정류장. 예, 삼거리.
예, 알겠습니다. 그 좌회전 해갖고 대놓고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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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지금 내려가라 그럴게요, 이제.
들으셨죠? 지금 후진해가지고 아까 단팽리 마을회관, 마을회관 있는 상거리 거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거기서 실는답니다. 버스 정류장 그 넓은 데서. 네, 사람이 왔는데 지금 뭐 방향을 잘 뭘 헷갈리는 모양이네. 우측에 있는 줄 알고 그런 모양인데 다시 또 돌려갖고 반대로 오라 하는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좌회전입니다.
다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금 사람이 저 왔는데, 저 쫓아가는 저 사람 왔는데, 씨, 좌회전, 마을회관 좌회전이라더만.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맞네, 씨, 내가 헷갈리네. 에이, 내가 헷갈리네. 마을회관, 마을회관에서 우회전, 좌회전, 아이고, 참. 하따, 일일 내가 이게 헷갈리네. 좌회전 해라 했는데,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예. 차를, 차를 어디, 아, 여기 그냥 한쪽에 붙여놓으면 되네요. 한쪽에. 여기서 길가에서 작업한답니다. 아유, 씨. 내가 헷갈렸습니다. 아, 씨. 아니, 마을회관 내는 우회전, 아, 씨. 우회전하고 좌회전 헷갈렸네. 아, 씨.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씨. 네. 타이탄 트럭으로 물건을 싣고 와가지고 이제 뒤에 떼놓고 싣고 있습니다. 아, 아까 그 좌회전 해라 했는데 내가 헷갈리네. 왜냐하면은 아까 간판 조그마한 거 봤잖아요. 그 우측에 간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간판 생각만 하고 공장이 우측에 있다는 생각만 하고 좌회전 우회전 그 말은 귀에 안 들어오고 그냥 마을회관 뭐 아까 뭐 이야기하고 마을회관 거기서 뭐 버스 정류장 쪽으로 좌회전 뭐 이러길래 나는 버스 <laughs> 그게 마을회관 앞에서 우회전이 그 좌회전을 착각했네요. 아유 참. 아이고 이게 생각이 이게 두 가지 세 가지 생각을 못 하네요. 참. 그래도 시골이라 차가 별로 안, 안 다니니까 뭐 이 큰 차가 후진을 해도 뭐 크게 뭐 힘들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유, 그래서 좁은데 이렇게 막 찾아 들어가고 이러진 않아서 좋긴 좋네요. 길가에서 이렇게 실으니까. 자, 의왕에서 컨테이너 싣고 음성군 감곡면 수출 작업하러 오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